불법 유통하지 않는 우리 목사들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, 교통사고로 죽는 사람 없게 하옵소서. 무단횡단하다 죽는 사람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목사 신과 목소리를 알아들었다가 하나님 아버지 주 목사님 믿 사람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종국장을 보냈는데 아무의 목사야, 무단횡단하지 말아라. 핸드폰 받지 말아라. 운전 중에 가속하지 말고 불법 유통하지 말아라. 하나님 경고했건만 무시해서 목사 부부가 그 자리에서 죽고, 노방전도 갔다 오다가 식물인간에서 죽고, 또 하나님 아버지와 갑자기 끼어들고 그럼 하나님 아버지 세치되다가 죽은 전도사도 있습니다. 그런 불행한 사태가 우리 경주 시절에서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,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는 사실을 믿고 씨씨티비보다도 하나님을 더 무서워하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.
네.